안녕하세요. 아, 영어를 담당하고 있는 김명규입니다. 아, 오랫동안 집에 계시면 답답하고 옛날에 배운 것도 다 잊어먹을 것 같고, 그런데 복습 겸해서 부담 없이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아, 오늘 여러분과 같이 이야기를 나누려고 하는 건 날씨에 관한 겁니다. 네, 날씨가 중요하죠. 요즘 장마철인데 장마철도 지혜롭게 지내려면 날씨에 관한 표현도 복습을 하고 또 활용을 하시면 더 좋겠습니다. 자, 어, 날씨는 영어로 weather라고 합니다. Weather. 그럼 오늘 날씨는 어때요? 뭐 이런 얘기도 물어볼 수 있고, 그런데 어, 원고에 따라서 단계적으로 진행해 가. 어, It is rainy today에서 지금 당장 비가 내려지, 내리지 않고 비 오는 날씨인데 좀 그칠 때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현재 진행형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러면 현재 진행은 동사에다 ing를 붙여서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비가 내리고 있어요 하면 It is raining now. 그럼 지금 비가 쏟아지는 거예요. 그러면 It is rainy하고 어떻게 다르냐? It is rainy는 오늘 비 오는 날씨다. 근데 지금은 그칠 수도 있어요. 그러나 It is raining now는 지금 비가 쏟아지고 있다. 우산을 펴라 할 때는 It is raining now 그럽니다. 그 다음에 우박이 내리고 있으면 It is hailing now. 자, 이슬비가 내리고 있어요. It is drizzling now. 진눈깨비가 내리고 있어요. It is sleeting now. 눈이 내리고 있어요 하면은 It is snowing now. 이런 표현을 씁니다. 네, 그 다음에 이런 흔한 날씨 외에 특별한 경우는 it is 쓰지 않고 there is를 쓰는 표현이 있습니다. 모래바람이 불어요 하면은 모래바람 dust storm, dust 먼지, storm 폭풍우. 그래서 there is a dust storm. 이 경우는 it is a dust storm이라고 표현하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비가 내리면서 태풍이 불고 있다면 rainstorm이라고 합니다. There is a rainstorm. 그 다음에 눈보라를 친다 할 때는 rain 대신 snow를 써서 there is a snowstorm 이런 표현을 씁니다. 그러면 미국 영화를 보면은 storm이라는 표현 대신에 tornado라는 표현을 써요. 근데 우리 storm이란 말은 동남아 쪽에 태풍을 부는 건 storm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러나 미국에서는 모래바람이 회오리바람 쳐서 트럭도 기차도 날아가 버리는 그런 돌갯바람이 있어요. 그럴 때는 그것은 토네이도라고 하지 storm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There is a tornado 이렇게 합니다. 회오리바람이 몰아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열대성 저기압 이란 말이 있는데 이건 허리케인이란 말을 구분해서 표현합니다. 그 다음에 동남아에서는 typhoon이라는 표현을 쓰기도 합니다. There is a typhoon. 이것도 어, 뭐 폭풍우죠. 그 다음에 천둥 번개할 때, 번개할 때는 어, 자, 천둥이 먼저 치고 번개가 나중에 옵니까? 번개가 먼저 옵니까? 예, 속도로 봐서는 번개가 빠르죠. 번개는 lightning 그렇습니다. 이걸 철자를 잘못 생각해 lighting 하면 조명, 불켜기인데 T 다음에 N을 하나 더 써서 lightning 하면 번개 친답니다. Lightning. 그래서 번개가 빠릅니다. 이게 번개가 먼저 오고 천둥 소리가 나중에 들립니다. 그러면 천둥 할 때는 thunder예요. 그러면 thunder. 우르르 꽝꽝 할 때는 there is a thunder 이렇게 합니다. 그러면 천둥이 치고 구름이 몰려오면서 비가 오면 thunder cloud란 말을 쓰기도 합니다. There is a thunder cloud. 천둥이 치고 어, 뭐 비가 쏟아지고 그런 거죠. 뇌운이라는 표현도 씁니다. 그러면 그러면서 폭풍우가 몰아치고 비바람은 또 thunderstorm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천둥이 치고 비, 비가 쏟아지고 폭풍이 쏟아 오고 그러면 thunderstorm 이런 말로 구분을 합니다. 그러면 특징적으로 비가 집중 폭우가 쏟아진다면 thunder shower라는 말을 씁니다. 여러분 샤워하시죠? 그죠? 땀나면 샤워하시죠? 그 샤워예요. 그러면 샤워기에서 비가 쏟아지듯이 하늘에서 번개가, 아, 천둥이 치면서 비가 쏟아지면 또 thunder shower, 한자로 뇌우란 말을 쓰기도 하죠. 그러면 한여름에 비가 오지 않으면 열파 또는 혹서 또는 폭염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그때는 heat wave라고 씁니다. 선생님, 웨이브가 물결 모양인데요. 머리에 웨이브가 잘 나왔다. 또는 파마라는 말이 permanent wave에서 나왔다는데요. 또는 바닷가의 물결 또 웨이브라고 하는데요. 예, 근데 웨이브는 본래 이런 곡선을 그린 파장을 얘기를 합니다. Heat wave는 직역하면 열파죠. 뜨거운 파장인데 폭염, 혹서라고 할 때는 there is a heat wave 이런 표현을 씁니다. 그럼 이런 거가 이제 다 지나갔어요. 그러면 변화를 줄 때, 날씨가 변화를 할 때는 표현을 소개를 하겠습니다. It is getting fine 하면 날씨가 좋아져요. 구름이 걷히고 비가 개이고 날씨가 좋아지면 it is getting fine. 이런 표현은 날씨가 좋아지고 있어요. It is getting clear. 하늘이 맑아지고 있어요. 자, 먹구름이 끼어서 시야가 어두워져요. 곧 비가 쏟아질 것 같아요. 자, it is getting dark. Dark가 깜깜한다, 어둡단 말인데, 예, 구름이 내려 누르고 어두워질 때는 it is getting dark. 이런 표현을 씁니다. 이제 점점 반대로 dark 반대로 밝아진다면 it is getting bright. Bright는 밝은, 뭐 그런 뜻입니다. 가장 밝은 미소, bright smile, 뭐 그런 식으로 bright 밝다 그런 뜻이에요. 그 다음에 calm은 바람이 잔잔해진다. It is getting calm. 네. 그런 뜻으로 해서 변화를 줄 때는 it is getting 다음에 네, 초반에 제가 일 년 사 계절을 소개해 드렸는데 이제 한 주에 월요일에서 토요일까지 요일을 소개하는 표현을 설명하겠습니다. 칠 일. 일주일에는 칠 일 있다. 칠 일, seven days. seven, 일곱. 칠 일, seven days. 그러면 일주일엔 칠 일이 있습니다 할 때는 there are seven days in a week. 그럽니다. 선생님, 맨 앞에는 어, there is 뭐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요. 예. There is a dust storm 이라고 소개했는데 이번엔 there are입니다. 왜? seven days가 복수니까 there is가 아니고 there are 그럽니다. 일주일에는 칠 일 있습니다. There are seven days in a week. 그러면 칠 일을 설명해야죠. 자, 월, 일요일 Sunday, 월요일 Monday, 화요일 Tuesday, 수요일 Wednesday, 목요일 Thursday, 금요일 Friday, 토요일 Saturday. 그럽니다. 다시 한번 Sunday, Monday, Tuesday, Wednesday, Thursday, Friday, and Saturday. 이걸 문장으로 하면은 일주일은 일, 월, 화, 수, 목, 금, 토, 일이 있습니다. 할 때는 They are Sunday, Monday, Tuesday, Wednesday, Thursday, Friday, and Saturday. 자, 음악에만 리듬이 있는 게 아니라 영어 문장에도 리듬이 있어요. 그래서 They are Sunday 끝을 내리시면 좋지 않습니다. 왜? 말이 끝났다는 느낌을 주기 때문에 칸마를 살짝 살짝 들어 올린다는 느낌으로 They are Sunday, Monday, Tuesday, Wednesday, Thursday, Friday, and Saturday. Saturday에서는 확실히 내리고 그 앞에는 살짝 살짝 들어 올려야 말이 진행된다는 걸 상대방에게 느낌으로 전달을 하게 됩니다. 그런 억양도 익히시면 더욱 좋겠습니다. 그러면 두 문장을 연결하면, 연결해서 일주일에는 칠 일이 있고 그 칠 일은 일요일에서 토요일까지입니다. 두 문장을 다시 한번 하면 There are seven days in a week. They are Sunday, Monday, Tuesday, Wednesday, Thursday, Friday, and 그 다음에는 일 년에는 열두 달이 있죠. 열두 달, 열두, twelve, 달, month, twelve months. 예, 복수니까 s를 붙입니다. 자, 일 년에는 열두 달이 있습니다. There are twelve months in a year. 자, 일월 January, 이월 February, 삼월 March, 사월 April, 오월 May, 유월 June, 칠월 July, 팔월 August, 구월 September, 시월 October. 영국 사람은 October라고도 발음합니다. October, 십일월 November, 십이월 December. 이걸 한 문장으로 연결하면 They are January, February, March, April, May, June, July, August, September, October, November, and December. 이렇게 하면은 훌륭한 문장이 되고, 이거를 많이 읽어서 처음부터 외우려고 하지 말고 많이 익혀서 눈으로 익히고 머리에 기억하고 귀로 익혀서 글을 보지도 않고 말을 할 수 있게 되면 영어 회화를 할 수가 있게 됩니다. 기초영어가 됩니다. 자, 여기서 문법을 하나 더 설명하면 문장의 첫 글자는 반드시 대문자로 쓴다. 그 다음에 고유명사는 대문자로 쓴다. 그러면 고유명사란 말은 개똥이, 쇠똥이라고 사람을 말하는 것, 사람 이름, 나라 이름, 도시 이름, 산 이름, 바다 이름, 회사 이름 등등을 고유명사라고 하는데, 편의상 아, 일요일에서 토요일까지 요일, 그 다음에 일월에서 십이월까지도 전부 고유명사 집안에 속합니다. 그래서 그걸 쓸 때는 반드시 첫 글자는 대문자로 쓰고 전체를 써도 관계없지만 첫 글자는 반드시 대문자로 쓴다. 이거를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네, 제 강의 마지막 부분에서 고유명사와 대문자를 설명했는데 여러분 해외여행할 때 일 번으로 준비하실 거 뭐죠? 여권입니다. 여권은 영어로 passport라는 말이에요. 본래는 항구, 국경선을 떠나는 항구를 통과하는 증명이라는 뜻인데 하여튼 passport가 영어입니다. 일 번 passport 발급 신청을 해야 됩니다. 그때 여러분들의 이름을 Write your full name in capital letter. Capital letter 대문자입니다. 여러분의 전체 이름을 대문자로 쓰세요라는 주의사항이 됩니다. 왜냐? 소문자는 E자, I자, F자, T자, G자, Q자 등등이 헷갈리거나 혼동될 염려가 많아서 반드시 대문자로 쓰셔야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 생활 영어에 좀 더 관심을 가지시고 그런 경우를 대비해서 모범 서식과 자기 자신의 신상명세를 써보고 또 해외여행할 적에 자주 쓰는 영어도 좀 익히고 그런 마음 준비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이런 기회가 주어진다면 해외여행할 때 꼭 알아야 될 그런 표현들에 대해서 준비를 할까 생각합니다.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